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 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실수 t에 대해서 에프엑스를 t만큼 빼고 절대값 씌운 게 미분 가능하지 않은 서로 다른 점의 개수를 지티라는 새로운 함수로 정의했네요. 됐죠? 그리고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. 첫 번째, 사 차 함수의 도함수, 얘는 삼 차 함수겠죠? 의 실근은 일, 사뿐이다 라고 나왔고, 그럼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게 두 점이에요. 그럼 사 차 함수 개형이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 영인 게 두 개인 거는 얘죠? 하나, 둘. 맞나요? 아, 그래서 지금 가를 보고 알 수 있는 게 사 차 함수는 지금 뭐 이렇게 생겼거나 혹은 뭐지? 아이고, 아이고, 요렇게 생겼거나 이 두 개 중에 지금 하나란 말이죠. 됐나요? 그래서 일, 사니까 여기가 일일 때 얘가 x좌표 사고 여기가 일일 때 얘가 사고 지금 요렇게 이제 두 가지 경우란 말이에요. 그래서 각각 표시해보면 지금 요 첫 번째 경우라면 얘가 x가 일일 때 여기에서 x가 사가 나와야 되고, 혹은 여기가 x가 일일 때 여기가 x가 사가 나와야 되는 거고, 됐나요? 그리고 지티라는 함수가 t가 이랑 마이너스 이십오에서만 불연속이래요. 그럼 이제 얘를 해석해야 되는데 얘는 뭐예요? 그렇죠. 이 함수를 t만큼 내리고 절대값 씌운 거잖아요. 그럼 이거 y좌표가 t인 데서 영이 되는 거죠. 즉 여기가 y가 t라고 한다면은 에프엑스 함수에서 t만큼 빼면 이제 이게 영이 되는 거죠. 이게 이제 x축이 되는 거. 똑같은 값을 뺐으니까. 이게 다 t만큼 아래로 평행이동한 거잖아요. 그러니까 t가 만약에 여기라면 이게 영이 되는 거고, 이 함수가 그럼 절대값이 이렇게 접혀오는 거죠. 접혀 이렇게. 그럼 이런 미분 불가능한 게 두 개. 지금 이렇게. 그럼 t가 조금 더 올라가도 두 개, 여기 두 개 이렇게 나오는데 t가 좀 더 커져서 이렇게까지 올라갔어요. 그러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 접혀 올라올 거 아니에요. 근데 여기서 미분이 가능하죠. 접선의 기울기가 영, 여기 접선의 기울기가 영 지금 이렇게 나올 거니까. 그럼 미분 불가능이 한 개. 아, 그래서 t가 여기에서 이제 불연속이다. 약간 이런 말인 거예요, 지금. 이해가 됐나요? 자, 그럼 이렇게 불연속이 되는 게 이랑 마이너스 이십오래요. 그럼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이가 어디? 처음에 t가 이런 데 있으면은 이 자체가 t가 되는 게 없기 때문에 요 값이 항상 영보다 큰 거잖아요. 절대값 씌워도 다 양수인 거죠. 그러면 이건 전체 미분 불가능한 게 없단 말이에요. 다, 다 미분 가능하단 말이에요, 함수가. 그럼 지티는 그래서 영이 되는 거죠. 근데 얘가 이제 올라갑니다. 이거 쭉쭉쭉쭉쭉쭉쭉 올라가다가 여기 접하는 이 순간도 여기 접하더라도, 즉 이 t가 여기 극소점이랑 같아져도 지금 요 함수 자체가 이제 요 함수가 되는 거죠. 여기 x축이고 그래도 미분 불가능은 없어요. 하지만 이거보다 조금만 더 커지면 조금만 더 커지면 이제 여기가 미분 불가능 두 개 생기잖아요. 아, 그래서 여기에서 불연속이죠. t가 t가 얼마일 때? 이일 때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는 이일 거고, 그럼 여기서 계속 미분 불가능한 게 두 개죠. 두 개, 두 개, 두 개 가다가 딱 여기 지금 요렇게 오는 순간 여기서 함수가 갑자기 요렇게 바뀌면서 여기서 미분이 가능해지고 여기서 불가능해지고 하잖아요. 맞죠? 그럼 여기서도 또 불연속이네요. 그래서 미분 불가능한 점이 개수가 바뀌었으니까. 그러면은 t가 이랑 마이너스 이십오니까 작은 게 여기고 큰 게 여기겠죠. 그러니까 여기 좌표는 얼마? 그래서 아, 여기가 y가 이인 거고 여기가 얼마? 그렇죠. 여기의 y좌표, 좀, 그럼 좀 극소점 좌표가 y는 마이너스 이십오다. 지금 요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. 됐나요? 그러면은 에프엑스가 영인 거는 얘가 이고 마이너스 이십오니까 영은 한 이쯤 있을 거 아니에요. 여기 실제로 원래 x축은 요렇게 맞죠? 얘는 사보다 큰 실근을 갖는단 말은 여기 영 된 x좌표를 의미하는 거죠. 근데 여기는 사보다 더 작잖아요. 그러니까 이 그림은 아니었던 거고. 됐죠? 그러니까 어떤 그림? 그래서 옆에 거겠죠. 여기 여기 뚫고 지나간 요 점의 y좌표 똑같이 이거 같은 원리로 여기가 y가 마이너스 이십오였던 거고, 그러면은 여기 x축이 원래 여기 이렇게 있어서 사보다 큰 영 되는 점이 지금 여기 지금 이렇게 있단 말이죠. 아, 그래서 함수는 얘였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잖아요. 됐죠? 그럼 첫 번째 이걸 보고 에프엑스를 빠르게 세우는 방법은 지금 이렇게 여기 삼중근 형태로 내려가는 거는 비율 관계를 좀 알면 좋죠. 이 극점에서 이까지 삼 대 일이라는 비율 관계가 있잖아요. 항상 사 차 함수는 요러한 개형일 때 맞죠? 그래서 그걸 알고 있으면, 그걸 알고 있어야 됩니다. 그럼 여기가 x가 오가 되는 거죠. 일에서 사까지가 삼, 여기 일만큼 더 가면 여기 오. 그리고 두 번째 y는 이라는 함수랑 이거랑 일에서 삼중근 오에서 통과하는 이러한 거잖아요. 그럼 이걸 바로 쓸 수 있죠. 에프엑스는 이라는 방정식의 근이고, 그럼 에프엑스 빼기 이는 영이라는 방정식의 근이고, 이 방정식의 근이 일이랑 오인데 얘는 삼중근이잖아요. 이렇게 뚫고 지나가는 녀석은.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세제곱을 인수로 갖고 오를 하나를 인수로 갖는 거죠. 이렇게 오는 뚫고 가는 거니까 이거 이거 이거. 그리고 이 식은 사 차식이겠죠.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 차 함수니까 얘도 똑같이 사 차 함수고 여기 계수는 얼마? 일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 세제곱 x 빼기 오 더하기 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고, 옳게 구했는지 확인해 보면 여기 사를 넣어보면 되잖아요. 여기 사, 사 넣으면 마이너스 이십오 나오죠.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맞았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겠죠, 에프엑스가. 그리고 빼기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과 빼기 팔에 마이너스 일 하면 빼기 육 더하기 이라서 오십이죠. 정답은 오십사 번이라고 할 수가 있고, 나는 비율 관계 같은 건 모르겠고 교육과정 내 방법으로 풀 거야 라고 하면은 이 조건이 있잖아요. 그러면 얘의 도함수 개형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 지금 이제 요렇게 접선의 기울기가 영 되는 거를 기준으로 지금 요렇게 기준선을 만들고, 그 다음에 여기 도함수의 x축이 있겠죠. 그 다음에 도함수 삼차함수죠. 근데 여기선 감소하니까 음수여야 돼요. 여기선 부호가 음수, 여기서는 부호가 양수. 삼차함수가 지금 요렇게 생겼을 거고, 여기서는 어떻게? 감소 감소잖아요. 한번 영 됐다가 얘는 요렇게 생겼, 삼차함수가 도함수가 이렇게 맞죠? 그럼 도함수가 사에서 통과하는 근이고 일에서 중근을 갖는 거잖아요, 지금. 그러면 에프 프라임 x라는 식을 쓸 수가 있겠죠. 그럼 그 쓴 식이랑 그 다음에 요 값 에프 일이 이고 에프 사가 마이너스 이십오, 이거 다 연립해가지고 요 함수 찾아가지고 계산이 되는 거겠죠. 맞나요? 그래서 이제 그렇게 계산이 되고, 아니면 이렇게 비율 관계를 이용해서 빠르게 작성하는 게 이걸 좀 많이 연습을 해야겠죠. 정답은 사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